짜잔! 오늘은 차에서 샌드위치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뚜레쥬르에서 제일 좋아하는 통밀 후레쉬 샌드위치. 짠! 이게 통밀빵이어가지고 빵이 좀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두 개인데 이게 믿거나 말거나인데 260칼로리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260이지? 하나에 260 아닌가? 하면서 의심은 하고 있는데 의심만 하지 뭐 그냥 먹고 있어요. 근데 빵이 맛있어. 내 차에서 먹을 때 장점. 빵가루 흘려도 아무도 뭐라 안 한다. 그거는 KT 할인받아서 5,900원에 산 것 같아요. 차에서 먹으면은 어쨌든 이 공간이 저밖에 없잖아요. 뭐 말도 맘대로 해도 되고 뭐 코도 파도 되고 하여튼 그래서 그 뭔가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배고파! 오늘의 메뉴 쫄면이랑 김밥. 수저통 있어요. 수저통. 짜잔. 아니 요즘 다시 더워진 거예요. 가을 온다더니 갑자기 오다가 다시 후퇴했나봐. 그래가지고 또 상큼한 게 땡기는 거예요. 입맛은 안 떨어져. 그냥 상큼한 게 땡길 뿐이야. 먼저 계란부터. 너무 오랜만이야. 쫄면. 김밥은 사실 꼬다리는 안 좋아하는데 혼자 있으니까 먹어야지 뭐. 아니 옛날에는 김밥을 굳이 안 사 먹었거든요? 뭔가 이 한 줄로 내 한 끼를 먹는다는 게 너무 좀 아까운 거야. 밥은 좀 뭔가 한 끼라도 좀 제대로 딱 먹어야 되지 않나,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거를 먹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있어서 아 김밥으로 한 끼를 먹긴 너무 대충 먹는 느낌? 이건 김밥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쫄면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쫄면에 김밥 해가지고 10,800원 나왔거든요? 요즘 물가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요즘 밥 한 번 사 먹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오늘은 오르락베이커리 휘낭시에 먹어보겠습니다. 아, 지대로잖아. 이게 salty 휘낭시에, 무화과 휘낭시에, 얼그레이 휘낭시에, 레몬 휘낭시에, 초코 헤이즐넛 휘낭시에 이렇게 5개가 있는데 칼로리까지 친절하게 적어뒀는데, 먼저 맛의 그라데이션을 생각해야 되니까 salty 휘낭시에부터 약간 반을 먼저 갈라봐야 돼. 단단한 느낌은 아니고, 근데 말 그대로 salty. 진짜 휘낭시에 꺼내서 소금 똑 찍어 먹은 맛인데? 저는 소금 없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진짜 소금 찍먹 휘낭시에. 이름을 이렇게 하는 게 더 낫겠다. 와, 입술에 소금이 막 이렇게 있어. 다음으로는, 아, 고민되네. 얼그레이 휘낭시에를 한번. 얼그레이 향이 카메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진짜 얼그레이가 콕콕콕 이렇게 박혀있는데, 나 얼그레이요. 얼그레이 맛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하겠다. 향도 세고 싼 맛 얼그레이가 아니야. salty보다는 얼그레이 마음에 들었어. 근데 얼그레이가 좀 더 쫀쫀한 맛이 나요. 그 다음은 무화과. 무화과 휘낭시에. 근데 기본 말고는 딱 만졌을 때 뭔가 쫀쫀하다는 느낌이 다 있다. 오, 무화과 진짜 이렇게 통째로 들어가 있는데, 위에 크럼블도 있어요. 근데 제가 원래 크럼블 진짜 좋아하는데, 얘도 맛있어. 아, 커피 매니저 찾고 싶다. 다음은 레몬 휘낭시에. 레몬 휘낭시에는 이 아이싱을 진짜 사랑하거든요. 어머! 아, 냄새 일단 합격. 짜잔! 뭐 없긴 해요. 이거는 표면이 사실 메인이니까. 생각보다 이 레몬 이 아이싱이 두껍지가 않아서 좀 두꺼웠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맛이 되게 존재감이 미미해요. 미미미미미미미미미미. 그냥 레몬 아이싱이 스쳐만 간 느낌? 전 살짝 두꺼운 거 좋아해서 아이싱이 진짜 진짜 얇아. 아이싱이 튀김옷 얇은 그런 느낌처럼 이 튀김옷 아이싱 튀김옷이 엄청 얇은데?
이것만을 기다렸다. 초코 헤이즐넛 휘낭시에. 내가 좋아하는 건 다 모았어. 초코랑 헤이즐넛. 미쳤잖아. 냄새부터 내 코를 일단 때렸어. 짜잔. 아, 막 이렇게 만지는데 초코가 녹고 있어, 손가락에. 힝. 응? 진짜 처음 이름만 들었을 때는 미치도록 맛있어서 얘 어떡하지? 이 맛만 팔진 않을까 했는데, 응? 존재감이 전 이게 오이. 아, salty랑 지금 이거 비등비등한데? 초코랑 헤이즐넛을 가지고 근데 뭔가 헤이즐넛이 진짜 있는지도 모르겠어. 대망의 1등! 오늘 먹은 것 중에 얼그레이가 제일 맛있어. 얼그레이, 그 다음 무화과. 오늘의 메뉴는 쌀국수. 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와! 와, 열기. 근데 면이 이만큼밖에 없는데 이게, 아! 고수! 투하! 아, 설렌다. 양파 절임은 반절만 일단 넣어주고. 룰루룰루. 아니, 오늘 아침에 공복 유산소를 하고 와가지고 진짜 배고프거든요? 첫 끼여가지고 막 위가 떨래. 나 지금 너무 행복해. 하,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마늘. 요즘은 진짜 옛날에 비해 쌀국수 맛집이 많이 생겨가지고 너무 좋아. 사람이 운동을 하고 먹거나 공복 시간이 길었다 먹으면 확실히 그 음식의 소중함을 확 느껴. 원래 사이드도 하나 하고 싶었는데 여긴 사이드는 따로 안 팔고 진짜 쌀국수만 딱 파는 데여가지고 뭐 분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이거 이번에 산 티셔츠인데 약간 돼지란 룩 박스티여가지고 아주 편해요. 이게 사람이 옷을 한번 크게 사다 보면은 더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 고기가 뭔가 생각보다 적게 들어가 있어서. 이게 원래 매장에서 먹을 때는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양이 왜 이렇게 좀 포장이 좀 더 적어 보이지? 여기가 되게 맛집이어가지고 줄 엄청 서거든요? 그래서 매장에서는 먹을 수가 없어. 너무 맛있다. 한번 또 소스를 딱 쥐어가지고. 나트륨의 축복은 끝이 없다. 옛날에 쌀국수 안 좋아할 때는 너무 비싸다고 생각했거든요, 쌀국수가. 아니 그렇게 큰 맛도 없는데 왜 이렇게 비싸게 받는 거야? 이랬는데 지금도 비싸긴 해. 지금도 비싸다는 생각은 변함이 없긴 한데.
이번에는 바베큐 소스. 촉. 빨간 게 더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와, 국물 씨. 바닥이 보인다. 마라탕! 진미의 마라탕. 짝꿍 꿔바로. 짠! 식사 준비 완료. 이게 마라탕 국물이 그 중국에서 이걸 먹으면 뭐라더라? 하여튼 뭐 좀 안 좋은 의미였던 것 같은데. 천민도 안 먹는다? 그지도 안 먹는다? 하지만 난 그지지. 일단 내 사랑 목이버섯부터. <laughs> 침 나와. 식감이 너무 좋아. 마라탕은 무슨 토핑을 넣어도 너무 맛있어. 청경채. 그리고 저는 연근이 너무 좋아요. 연근. 식감이 팽이버섯. 또 약간 이렇게 또 이렇게 골라 먹는 재미. 웁스. 괜찮아. 이제 면을 또 한번. 탄수화물은 항상 맛있어. 푸주. 저는 마라 입덕이라 해야 되나? 마라 첫 경험을 진짜 빡센 데서 중국 현지에서 했는데, 그때 연변에 있을 때 중국에 살던 그 조선족분이 마라라는 게 있다. 그때는 마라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제대로. 그게 한 10년이 됐으니까. 그때 그걸 갔는데 마라탕이랑 마라샹궈가 있잖아요. 근데 원래 입문은 마라탕으로 한단 말이야? 그리고 그 다음 마라샹궈로 넘어갔는데 나는 샹궈부터 먹은 거지. 근데 입맛에 꽤나 맞았어. 근데 그때는 이렇게까지 뭔가 대중화돼 있지 않아서 우리나라에서 막 약간 내가 먹고 싶으면은 식당에 찾아가고 좀 이래야 됐던 것 같아. 근데 지금은 뭐 지천에 널린 게 마라탕집이야. 소세지. 감자도 너무 맛있게 생겼다. 이거는 그냥 접어줘야 돼. 그 피자 접듯이 접어가지고 한 입에. 이 타이밍에 꿔바로우 들어가줘야 돼. 한번. 엄청난 맛은 아닌데 그냥 소소한 꿔바로우.
고기를 또 싹 올려가지고, 또 감자. 아. 전맛인가요?
음.
맛있다. 맛있다.
어제 저녁에 배고프다고 우울해하지 않았어? 오늘은 왜 이렇게 치킨 먹기 전에도 기분이 좋아 보였지? 그래서 뭐 좀 이해를 좀.
아닌데?
와서 그 먹었던 친구가 너무 비슷해갖고.
올라오나?
내가 아까 제주도 고기도
그래, 파채가 있었는데 왜 안 오나 하고 있었.
쌈장을 찍어서 여기다 올려놔. 그 다음에 콩나물을 조금 집어요. 조금 더 집어요. 소스를 적셔가지고 얹어요. 소스를 적셔서 얹어요. 콩나물을 소스를 적셔가지고 얹어요.
아,
요 위에 파절이. 자, 먹어봐요 한번. 요 어우러지는 맛.
양파도 해요?
네, 양파는 음식궁합이 있어요.
양파 안 돼.
잘 어울리죠?
음. 난 이미 고기에 대한 이 자부심이 철학에.
철학?
아니요, 그게 아니라 나는 원래 고기하고는 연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자, 이건요. 이런 부위는 쌈장을 이렇게 위아래로 찍어서 여기다가 마늘만 하나 얹어봐요. 얘가 생마늘이 얘가 고소하기 때문에 마늘의 매운맛이나 아린 맛이 가려져버려요.
튀김도 해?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맥주 하나만. 예.
이렇게 돌려서 먹어요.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번 여름에 맥주를 엄청나게
아, 근데 여기 맥주, 아, 그 사장님.
그 첫 잔 그 목 넘김이 예,
예, 그게 예술이에요.
아, 온도가 너무 좋아요.
너무 많이 따랐어요. 목소리 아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법은 사장님 말이 법이야.
그 안성재가 좋아하겠다. <laughs> 이분하게 입장하시.
고기의 익힘 정도가 even한가요? Even하세요? 이 감성에 빠져서 드시면 안 돼요. 이 식판이라고. <laughs>
급식 대가
이 식판이라고 감성에 빠져가지고 드시면 안 되거든요. 네, 보류하시겠어요?
보류하겠습니다. 네, 보류하겠습니다.
뭐야, 근데 이게 전도 맛있다.
음.
자, 이제 이렇게 다 올려놓으면 뽀글뽀글 기름이 올라온다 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름 올라왔어.
뽀글뽀글뽀글 기름 톡톡톡톡해.
보글보글.
이렇게. 이럴 때 뒤집어줘야 돼.
뒤집었다 또 바로 뒤집어야 되잖아요, 그죠?
뒤집어서 불이 올라와.
응.
이제 기름이 떨어지면 불이 올라와.
응. 오.
자, 이렇게 불이 딱 전체적으로 올라오면 1, 2, 3 해가지고 딱
예언자 같네.
응.
이러고 바로 빼. 이렇게.
오케이.
오.
왜냐면 뒤집었다 바로 빼면 아무 효과가 없어. 이게 불이 확 올라와서 바삭한 걸 해줘야 돼. 자, 이제 불이 바로 또 사그라들잖아? 그러면 한 번 더. 처음처럼.
아니 근데 원래 이 껍데기가 그래요? 난 딴 데도 기름이 올라오는 거 못 봤네.
딴 데는 이렇게 안 하지. 다른 데는 그냥 이렇게 눌러서 해준다던가.
근데 뭐,
어, 맞아.
응.
눌러서, 맞아.
그렇지. 우리는 그냥 정통 그대로 그냥 해주니까. 기름이 떨어지면 당연히 이게 불이 올라오잖아. 그러면 그 불을 확 한번 쏘면은 이게 바삭해져.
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었다. 맛있었어.
맞아, 맞아, 맞아. 껍데기가 기억에 남았어.
아, 그럼 수제자일걸?
배운 대로 할 수 있지? 응. 기름 올라오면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예.
불꽃 남자다, 불꽃 남자. <laughs> 앞접시, 앞접시?
너무 구운 것 같은데?
너무 구웠어요?
잘라, 잘라, 잘라.
네, 면 한번 들어주세요. 아, 그리고 한 입 잡숴주세요. 무슨 라면인가요?
진라면.
진라면?
아, 매운맛.
진매.
응.
고맙습니다. 밤의 계절이에요. 밤 제철 음식 먹어야 되잖아, 그치?
그래?
어, 그럼.
원두의 볶음 정도가 완벽합니다. 근데 먹으면 살찌는데 우리 다이어트는 어떻게 된 거야?
나는 포기했는데? 아니, 이렇게 살면 안 돼? 왜? 나 너무 뚱뚱해?
아니요.
그래, 그럼 그냥 이렇게 살래, 나.
응, 맛있네.
나 한번 먹어볼게.
얼마야?
100ml. 이게 맛있네. 이 로투스.
몰투스?
한 입 더 줘?
아.
그리고 사장님이 엄청 친절하시다. 엄청 맛있어. 엄마. 안에 맛 맞아. 응. 근데 이거는 식었다 먹어도 괜찮아서.
자, 저기 냉장고 넣고 먹으면 돼.
그니까.
오늘은 하코야 냉메밀 소바랑 이거 컬리에서 산 생선 튀김인가? 그랬어요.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원래 대파를 올리라고 그러던데 대파가 없어서 그냥 색감 비슷한 파슬리로 올렸는데 뭔가 메밀소바는 살이 안 찔 것 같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칼로리를 봐버렸는데 비슷하더라고요. <laughs> 짜잔. 생각보다 괜찮다. 이거 하코야 거 나쁘지 않다. 예전에 하코야는 닭꼬치도 캠핑 가서 먹었던 것 같은데 그때도 맛있었어. 하코야 좀 하네. 면만 먹으면 섭섭하니까 튀김도 한번. 이건 스리라차 소스인데 진짜 스리라차 소스는 만능이야. 이 느끼한 거랑 먹을 땐 진짜 싹 매콤한 게 느끼함을 싹 잡아주면서 더 많이 먹을 수 있게 해. 살이 오동통하네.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점은 에어프라이어에 돌렸는데도 막 바삭해지진 않고 살짝 좀 촉촉, 촉촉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좀 바삭한 맛은. 근데 이게 인기가 많았었던 것 같은데 판매량이 높아서 또 샀던 것 같은데 제가 또 무조건 쇼핑할 때는 판매순으로 필터링 싹 걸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는 데는 이유 있지 않을까 하면서 이제 좀 대세를 항상 따라가는 편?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